자, 이어서 삼 장 Matrix와 matrix algebra, 행렬과 행렬 대수. 삼 장에서는 어, matrix operation, 또 inverse 행렬, 또 elementary matrix와 inverse 행렬, 그 다음 subspace와 일 차 독립, 그 다음에 연립방정식의 해집합과 행렬 사이의 관계, 그 다음에 이제 특수 행렬들과 행렬의 분해, 엘유 분해에 대해서 배우게 됩니다. 행렬은 어, 열, 선형 연립방정식을 풀 때만 사용되는 것이 아니라 뭐 디지털 어, 이미지 또는 사운드를 전송하는 도구로도 활용되고, 또 연립방정식을 푸는 경우에도 이 변수나 방정식의 개수가 수천 개나 되어 이 손으로나 그러니까 이론만으로 실제 그 exact한 답을 구하기 어려울 수 있, 어려울 경우가 종종 있는데, 이런 경우에 행렬에 대한 성질을 충분히 이해하여 그, 그 성, 그 구조를 활용하면 그러면, 어, 우리가 원하는 답을 훨씬 효과적으로 어, 구할 수가 있습니다. 이 장에서는 행렬의 연산과 역행렬 및 선형 연립방정식의 해와 행렬 사이의 관계를 어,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여러분들이 그동안 연립방정식을 어, 풀어서 해집합을 구했는데 그 해집합이 바로 부분 공간의 어, 한 어, 중요한 예라는 것을 이제 알게 될 것입니다. Homogeneous 동차 연립방정식의 해집합은 어, 해 공간을 이루게 된다는 것을. 이제 마지막 절이 이제 엘유 분해. 그 여러분들이 배운 가우스 소거법과 엘유 분해 사이의 관계를 알게 되고 이제 이 엘유 분해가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은 행렬 대수에 대한 어, serious한 연구를 시작한 아서 케일리에 대한 소개에서 시작됩니다. 이 아서 케일리는 어, 이 저기 수학과를 졸업하고 그 다음에 어, 변호사 생활을 하면서 그러면서 그 어, 십사 년 동안 변호사 생활하면서 또 변호사이면서 또 보험 계리인 어, actuary 역할도 한 셈인데 그동안에 논문을 무려 이백오십 편을 썼어요. 그러고 어, 캠브리지 대학교의 교수가 됩니다. 변호사를 하다가. 그러고 나서 어, 이 여러분들이 보는 행렬의 이 multiplicative 성질, determinant of A, B는 determinant of A 곱하기 determinant B라는 이런 사실을 어, 증명했고, 그 외에 수많은 논문을 써서 무려 거의 천 편의 논문을 어, 쓰고 은퇴한 아주 유명한 수학자입니다. 특히 여러분들이 배우는 지금 Matrix, 또 matrix algebra의 어, 어, pioneer로 음, 여겨지는 수학자입니다. 그게 그 외에 솔로몬 랩슈츠라는 어, 프린스턴 고등연구소의 교수 한 명에 대해서도 간단히 소개했는데, 이분은 어, 러시아에서 태어나서 프랑스에서 어, 에콜 상트랄 파리에서 전기공학을 전공하고 졸업한 엔지니어였는데, 이 웨스팅하우스에 미국으로 이민 와서 전기회사에서 근무하다가 천구백십 년에 이 변압기가 폭발해서 이 손을 다 잊어버린 사람입니다. 두 손이 다 없습니다. 두 손이 없어서 실업할, 실업자가 되니까 이 심한 우울증에 빠졌었는데, 손을 쓰지 않고 뭐 공부할 수 있는 뭐가 없을까 생각하다가 수학과 대학원에 입학해서 수학 박사가 됩니다. 수학 박사가 되고, 그리고 어, 그 연구 능력을 인정받게 돼서 프린스턴에 있는 고등연구소의 수학 교수가 돼서, 그래서 미국 수학과의 수학사에 큰 기여를, 어, 큰 족적을 남기는 어, 역할을 합니다. 미국 수학회 회장도 역임하고. 재밌는 일화는 이분이 손이 없으니까 수업을 할 때 칠판으로 판서를 못 하잖아요. 하기가 힘들잖아요. 그래서 문도 열기가 힘들어서 아침에 이 랩슈츠가 출근할 때는 조교가 문 앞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교수가 오면 문을 열어주고, 그러고 이제 요 장갑을 끼고 있는데 여기다 손가락 사이에 분필을 끼워준대요. 그럼 분필을 끼워주면 그 분필 낀 채로 이제 수업에 들어가서 수업을 다 하고, 그러고 이제 오면은 저기 조교가 수업 끝나고 오면은 분필을 빼주면 그러면 정리하고, 그러고서는 자기 공부하다가 퇴근하고 그렇게 하면서도 이 그 이 algebraic topology에 큰 어, 기여를 한 분입니다. 이런 분도 수학을 했습니다. 음, 자, 여러분들은 그야말로 얼마나 좋은 환경에서 공부를 하고 있는지 다시 한번 어, 생각해 볼 계기로 삼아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삼 장 일 절 행렬 연산. 이 절에서는 행렬사의 덧셈 연산과 스칼라 곱셈 연산을 정의하고 행렬 연산의 대수적 성질을 소개합니다. 이 많은 성질은 실수에서 여러분들이 덧셈하고 스카, 그 곱셈하던 것과 비슷한데, 그 일부 성질은 모든 성질이 다 일치하는 건 아니고 일부 성질은 실수의 연산과는 아주 다릅니다. 아, 일반적으로 이 행렬 연산은 실수 연산보다는 더 일반화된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그 실수, 어, 실수 행렬, 행렬 연산의 special한 케이스가 그 실수 연산입니다. One by one.
케이스. 행렬 연산은 이제 사이즈가 더 크죠. n by n으로. 자, 두 행렬 A, B가 어, 모든 아이제이에 대해서 요 두, 그, 각각의 성분이, 두 행렬이 크기가 같고, 각각의 성분이 같으면 우리 두 행, 우리는 두 행렬이 같다. equal 하다고 얘기하고 A equal B라고 표시합니다. 즉, 이 두 행렬이 같다는 의미는 크기가 삼 by 삼으로 똑같고 각각의 성분이 다 똑같은 겁니다. 요 W는 마이너스 이라고 같아야 되고 X는 마이너스 삼이어야 되고 Y는 영이어야 되고 Z는 오여야지만 이 두 행렬이 같다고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자, 두 행렬의 스카, 어, 합, 벡터 addition은 그 두 행렬의 벡터 addition은 그 ij 성분이 두 행렬의 ij 성분들 합친 것일 때 어, 그렇게 정의되고 행렬, 행렬의 합이 백, 어, 정의되고 스칼라배는 어, 행렬의 K배 해줬다는 소리는 행렬의 각각의 성분에 다 K배 해줬다는 소리입니다. 한 군데나 한 row에만이 아니라 모든 그 n by n 성분 다에 K배를 해준 겁니다. 그러니까 A가 예를 들어 일, 이, 사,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일, 삼이라 그러면 두 배의 A는 요 두 배를 모든 여섯 개 성분에 다 해준 겁니다. 자, 그리고 그 행렬을 이제 그러고 자, 행렬 A하고 행렬 B를 다음과 같이 정의했다고 합시다. 하나는 M by P 행렬, 그리고 하나는 P by N 행렬이라고 하면 그때 A가 M by P 행렬, B가 P by N 행렬이라고 하면 이 두 행렬의 product A, B는 어떻게 정의되느냐? 먼저 사이즈는 A의 요 M by P 곱하기 P by N에서 P, P가 서로 없어지면서 M by N 행렬이 되고요. 그 M by N 행렬의 성분은 어떻게 되냐면 다음과 같이 됩니다. I, ij 성분은. 즉, 요 에이비 행렬의 첫 번째 성분은 요, 요 첫 번째 row의 첫 번째 column을 곱해준 게 one one 성분이 되고, 그 다음에 요 첫 번째 row의 두 번째 column을 곱해준 게 one two 성분이 되고, 첫 번째 row의 마지막 column을 곱해준 게 원 엔 성분이 됩니다. 그런 식으로 그걸 다시 풀었으면 씨아이제이는 어, summation 에이아이케이 비케이제이 K가 일에서 P까지 이렇게 쓸 수 있는 겁니다. 요걸 다시 풀었으면, 즉 다시 설명해주면 M by P 곱하기 P by N은 요 P, P가 일치되면서 요게 서로 딱 곱해져서 딱 떨어져서 스칼라로 바뀌어지면서 나머지 성분이 그 이미 저기 resulting matrix의 사이즈는 M by N이 되는 겁니다. 요때 요것을 이제 그 우리가 notation을 보통 어떻게 쓰냐면 A equal 에이비라고 하면은 이제 이렇게 C equal 에이비라 그러면 A의 첫 번째 row를 이렇게 A, I 번째 row를 A의 A of I, A의 저기 J 번째 column을 A power of J로 이렇게 표시하는데 그러면 이 C equal 에이비는 어떻게 쓸 수 있냐면 A의 i번 row들로 표시한 행렬에다가 B의 column들로 표시된 행렬들, 이 두 행렬을 곱한 거로 볼 수 있죠. 그러면 이 행렬의 에이비의 아이제이 성분은 뭐냐면 이 i번째 row 곱하기 j번째 column으로 이렇게 표시할 수 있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i번째 row에 j번째 column이 곱해진 게 아이제이 성분이다. 이렇게 표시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아이제이가 I, A의 i번, 씨아이제이는 A의 i번째 row 곱하기 B의 j번째 column, 즉 i번째 row, j번째 column 곱하면 이렇게 돼서 딱 맞아, 딱 맞아 떨어지죠? 그렇죠? 음. 즉 에이비가 있으면 i번째 row에 j번째 column. 요게 기역자랑 비슷하죠? 기역자랑 비슷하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는 이걸 킹 세종의 법칙, 기역자 법칙이라고 이렇게 부를 수 있습니다. 실제로 미국에서 내가 선형대수학을 학생들한테 가르쳐 보면 미국 학생들은 이, 이 연산을 잘 이해를 못해요. 근데 한국 학생들한테 이 matrix product를 가르쳐 보면 대부분 다 쉽게 이해해요. 이렇게 이 row에다 column 곱하는 게 이렇게 기역자로 곱해진다는 거예요. 아마 그 이유가 우리가 알파벳에 기역자라는 개념이 있, 정확히 있어서 그래서 별로 쉽, 저기 어렵지 않게 여러분들이 이해하는 것 같아요. 어쨌든 행렬 표현을 다시 표현하면 에이비의 제이번째 column은 에이비의 제이번째 column 이렇게 표시할 수 있죠. 이걸 다시 쓰면 A 행렬에다가 B의 제이번째 column을 곱해준 거랑 똑같아집니다. A, B 두 행렬은 뭐냐면 A에다가 B라는 column 벡터들로 이루어진 행렬을 표시하는 거랑 같죠. 즉 이거는 그 요거의 첫 번째 column은 A 곱하기 B의 첫 번째 column, 두 번째 column은 A 곱하기 B의 두 번째 column, 요 마지막 column은 A 곱하기 B, 이렇게 요거 요것이 다 일치됩니다. 그러니까 notation을 쓰면 에이비의 i번째 성분은 에이비라는 행렬의 i, i번째 row로 표시할 수 있죠. i번째 row는 에이비라는 행렬의 i번째 row로 표시할 수 있죠. 이것은 A의 i번째 row 곱하기 B 행렬 곱한 거와 똑같습니다. A번째 I row에다가 B 행렬 곱한 것이 바로 에이비의 i번째 행입니다. 즉 에이비라는 행렬은 A번, A의 i번째 row들로 된 이런 행렬의 B를 곱한 것. 이것은 요거 각각의 행들이 바로 에이원 of B, 에이투 of B, A, A of N의 B 이렇게 표시한 거와 마찬가지입니다. 에이비 아이제이 성분은 이렇게 표시할 수 있고요. 에이비의 아이제이 성분. 그것은 A의 i번째 row 곱하기 B의 제이번째 column. 에이비씨라는 세 개 행렬의 아이제이 성분은 다음과 같이 쓸 수 있습니다. A의 i번째 row 곱하기 B 행렬 곱하기 C의 제이번째 column. 이렇게. 이게 굉장히 중요한 그런 발전이죠. 행렬 두 개 곱했을 때뿐만 아니라 세 개 곱했을 때 그 아이제이 성분은 표현하려면 굉장히 까다롭죠. 근데 이 notation을 사용하면 A의 i번째 row 곱하기 행렬 B 곱하고 B의 제이번째 column만 곱해주면 구해질 수 있다. 그 표시할 수 있죠. 이런 notation이 천구백육십 년대에 소개된 notation인데 이런 notation이 나온 후로 행렬 이론이 급격하게 발전했습니다.
자, 어, 세종대왕에 대해, 예, 세종대왕은 한국 수학에서도 크게, 어, 수학 발전에 크게 기여한 분이라, 분입니다. 자, 이제 일 장을 마무리, 이제 삼 장 일 절을 이제 마무리해 갈게요. 자, 행렬의 곱셈 연산이 선형 연립방정식에서 유래하였으므로 앞, 이제 앞, 이, 이 행렬 곱을 이용하면 다음 연립방정식은, 연립방정식은 다음과 같이 표시할 수 있죠. A란 행렬이 있고 벡터 X하고 B가 있다고 한다면 에이엑스 equal B는 어떻게 표시할 수 있어요? 이것은 이게 이제 A, 에이엑스 equal B라는 벡터인데 이 B 벡터는 이런 벡터들의 합으로 표시할 수 있어요. 어떤 벡터들의 합이냐면 이 행렬 A에다가 A에다가 결국은 이, 요 X를 곱한 거 아니에요? 그러면 행렬 A에다가 X를 곱한 것들을 잘 분석해 보면은 이게 에이엑스 equal B는 A의 첫 번째 column에다가 스칼라배 엑스 원 더하기 A의 두 번째 column에 엑스 투 또 A의 마지막 column에다가 엑스엔을 곱해준 것과 똑같은 모양이에요. 즉, 이 연립방정식, 즉, 이 연립방정식은 풀었으면 잘 보세요. 요 X, 엑스 원들이 쭉 있죠. 그 엑스 원 곱하기 첫 번째 column이죠. 요 엑스 투들 쭉의 column 이렇게 있죠. 이렇게, 이렇게 풀었을 수 있죠. 그걸 풀었으면 요게 A의 첫 번째 column, 요게 A의 두 번째 column, 요게 A의 n번째 column이죠. 그러니까 이걸 다시 쓰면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것이죠. 이런 벡터들에다가 상수배한 것을 쭉 더하면 B가 된다. 이런 겁니다. 즉 이거는 이렇게 쓸 수도 있고 이렇게 쓸 수도 있고 이렇게 쓸 수도 있다는 소리예요. 그 notation을 활용하면. 자, 이것 이런 식으로 마음대로 쓸 수 있기 시작하면 이제 이론 전개를 굉장히 쉽게 할 수 있습니다. 혼돈되지 않게. 자, A, B가 있으면 A, B의 이제 두 개 곱셈 이렇게 하는 것들은 이제 세종, 어, 세종, 킹 세종의 법칙을 이용해서 확인할 수 있고 그런 연산들을 이용하면 다음과 같이 그 규칙들이 나옵니다. 덧셈에 대해서는 가환이고 그 교환 법칙이 성립하고 그리고 그 덧셈의 결합 법칙이 성립하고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A 플러스 B 한 다음에 C 해주는 거랑 똑같고 곱, 어, 행렬 곱셈의 결합 법칙이 성립하고 또 분배 법칙이 두 개 성립하고 그 다음 스칼라배에 대한 분배 법칙이 성립하고 결합 법칙이죠. 이게 스칼라배한 것과 벡터 addition들이 막 섞여 있는 그 이제 이렇게 네 가지 이제 결합 법칙들이 성립하는 거가 되죠. 이런 여덟 가지 성질, 아홉 가지 성질이 이제 어, 덧셈과 곱셈에 대한 뭐 분배 법칙, 그 덧셈에 대한 교환 법칙, 또 그 다음에 결합 법칙들이 이제 성립하는 겁니다. 분배 법칙들이. 이걸 증명하는 방법은 방법은 뭐 다 비슷비슷한데 결국은 양쪽 행렬이 같다는 걸 보이는 것이니까 이 왼쪽 행렬의 아이제이 성분이 저 임의의 아이제이 성분이 우쪽 우측에 있는 행렬의 아이제이 성분과 같다는 것만 보여주면 되시죠? 되죠? 그러면 요 행렬의 아이제이 성분들로 쭉 표시하면 이렇게 표시할 수 있죠. 요걸 풀었으면 이렇게 표시할 수 있고, 풀었을 수 있고, 요걸 다시 풀었으면 이렇게 쓸 수 있고, 요게 뭐냐면 에이비의 임의의 성분이고 요게 임의의 아이제이 성분인 걸 확인할 수 있으니까 결국은 모든 아이제이 성분에 대해서 이렇게 쭉 풀, 옮겨 풀었을 수 있다는 소리는 결국 임의의 아이제이 성분에 대해서 이 두 행렬이 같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과 마찬가지다. 그런 뜻입니다. 육 번도 마찬가지로 이 행렬의 아이제이 임의의 성분들을 가지고 쭉 풀어쓰다 보면 결국은 이렇게 쓸 수 있고 따라서 이것과 이것이 같다는 것을 확인하는 셈이 되는 겁니다. 뭐 결합 법칙을 확인하는 건 바로 계산해 보면 에이비를 먼저 구한 다음에 C를 곱하고 비씨를 먼저 구한 다음에 A를 곱해서 둘이 같다는 것을 확인하면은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 A, B, C, D, E가 이렇게 있을 때 여러분들이 중요한 건 D를 구하면 이렇게 나오는데 E, D를 구하면 이렇게 나옵니다. 이 둘이 같지 않다는 거. 즉 이게 가장 중요한 변화, 차이입니다. 두 행렬이 있을 때 스칼라, 숫자, 실수에서는 양, 두 숫자를 곱하면 가환이 됐죠. 에이비를 곱하나 비에이를 곱하나 똑같았죠. 근데 행렬에서는 어, 두 행렬을 곱한 것이 언제나 가환이지 않다는 것을 여러분들은 알고 있어야 합니다. 그게, 이게 그 예입니다. 그 외에 이제 제로 Matrix에 대한 얘기들이 쭉 있고요. 음, 그 제로 matrix에 대해서는 어, 양쪽에 더해도 변화를 주지 않는다는 거. 음, 그리고 또, 또 중요한 게 실수 때는 에이비 equal 에이씨면 A가 영이 아니면 B equal C인데 행렬에서는 이 식이 성립하지 않습니다. A, B, C, D가 이렇게 있을 때 에이비 equal 에이씨인데 그리고 A도 영 행렬이 아니고 B하고 C가 영, 같은 행렬이 아닌데도 A, A도 영이 아니고 D도 영이 아니죠. 즉, 두 행렬이 다 영 행렬이 아니고 아닌데 두 개를 곱했는데 영 행렬이 됐어요. 그래도 그런 일이 언제든지 다 벌어질 수 있다는 소리예요. 실수 때는 A, B 곱해서 영이 되면 둘 중에 하나는 영이어야 되죠. 숫자가. 근데 행렬은 둘 다 영 행렬이 아니어도 곱한 게 영 행렬이 될 수 있다는 소리입니다. 자, 임의 행렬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그 A 플러스 영 행렬 한 건 자기 자신이 되고 A에서 자기, 자기를 빼주면 영 행렬이 되고 그리고 어 그리고 A에다 영 행렬을 곱해주면 영 행렬이 되고 뭐 하는 거. 그 다음에 단위 행렬, identity 행렬을 아이엔으로 표시합니다. 단위 행렬은 주대각선 성분만 일이고 나머지는 다 영인 행렬입니다. 그리고 그 단위 행렬에 대해서는 행렬의 단위 행렬을 곱해주면 언제나 자기 자신이 되고, 그 다음에 거듭제곱. 어떤 행렬의 영승은 identity 행렬이 되고 A의 K승은 A를 K번 곱한 거고 그 파워를 정의해주면 A의 R승 곱하기 A의 S승은 A의 R 플러스 S승이 되고 A의 R승의 S승은 A의 알에스승이 되고 A의 전치 행렬은 A의 transpose로 정의되는데 A, A의 임의의 성분이 A의 임의의 성분이 아이제이 성분이었으면 A transpose의 아이제이 성분은 에이제이아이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그 전치 행렬에 대해서 다음과 같은 네 가지 성질이 만족됩니다. 요거에 대해서는 삼 번을 증명하는데 이걸 또 아까 얘기했듯이 요 에이비 삼 번의 경우가 요것을 증명하려면 에이비의 transpose의 아이제이 성분이 무엇인가를 쭉 보면 이렇게 됩니다. 거꾸로 또 B transpose A transpose의 아이제이 성분이 뭔가를 보면 딱 이겁니다. 그럼 이 두 개가 같은 걸 확인할 수 있죠. 따라서 이 두 개 행렬에서 그, 그 두 개 행렬의 아이제이 성분에 이 다 똑같 일치하니까 두 행렬이 사이즈가 같고 임의의 아이제이 성분이 같으니까 두 행렬은 같은 행렬이다. 이렇게 증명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시험에 낸다 그러면 내가 이거를 시험에 낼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행렬의 identity를 어, 보여줄 때 이제 어떻게 보이는지 standard technique입니다. 자, 그 정도 하고 그 다음에 예제 십 번에 story problem으로 이제 그 행렬을 이용해서 이런 story problem들을 연립방정식으로 만드는 그런 내용들을 쭉 전개 과정이 어, 설명되어 있는데 이게 지금 내가 다시 다 고쳤어요, 문장을. 지금 책에 있는 내용하고 뭘 업그레이드 했어요. 여기 지금 보면은 순서대로 설명을 다시 한번 해줄게요. 판매의 경우 쭉 예제 일의 경우 주르륵 해서 환산하면 얼마인가 매출액을. 자, 두 번째 총수입. 자동차 부품회사의 경우에 서울 대리점의 경우는 또 부산 대리점의 경우는 어, 매출이 어떤가를 행렬의 곱을 이용해서 계산하는 거. 그리고 풀이 과정. 그 다음에 총 수입은 서울과 부산의 자동차 대리점의 일월 판매량을 가지고 이 판매가들을 행렬로 표시해서 딱 행렬 곱을 계산하면 이런 가정하에 두 지점의 매출을 R equal 피큐를 이용하여 계산할 수 있는데 R equal 피큐를 딱 계산해 보면 딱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서울에서 또 부산에서 정상가로 팔았을 때 가격, 또 할인가로 팔았을 때 가격이 쫙 나옵니다. 여기서 나오는 게 이제 서울에서 할인가로 팔면은 총, 단 총 매출액은 이십이만 원이 되고 부산에서 정상가로 판매한 총 매출은 십팔만 구천 원이 된다 하는 게 이 표에 다 그냥 나타나고 이런 것들을 그냥 행렬에서 그 연산으로 쉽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즉 우리나라의 경우에 도시가 예를 들어 스무 개가 있고 뭐 부품이 스무 개가 있다 그러면은 이십 by 이십 행렬을 갖고 한꺼번에 다 처리할 수 있다는 소리죠. 말로 하는 것보다 훨씬 쉽겠지.
자, 그 다음 마지막 정리가 이 대각합, 행렬의 대각합은 trace라 그래서 주대각성 성분을 다 합친 건데 에이십일 더하기 에이십이 더하기 에이엔엔. 이 대각합에 관련돼서 다음과 같이 중요한 성질들이 성립합니다. 이 중에서 이제 뭐 A, A transpose의 trace하고 A의 trans, trace가 같다는 건 주대각성 성분 똑같은 것, 그 A하고 A transpose의 주대각 성분이 다 똑같으니까 그걸 더한 걸 같다는 것, 뭐 이런 거는 뭐 그 따로 보일 것도 없죠. 근데 중요한 건 요 A, trace of A 플러스 B는 trace of A 더하기 trace of B라는 사실을 이용해서 우리가 trace of A, B equal trace of 비에이를 보이면 이것이 나중에 엄청나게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이 삼 점 일오의 사실을 이용하, 이해하고 이 오 번, 오 번 증명을 증명해 두도록 하십시오. 자, 증명은 여기 써 있는데 이해하십시오. 이걸 이해하면 나중에 이제 이, 이 정, 이 사실이, 어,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됩니다. 자, 이상 연습 문제가 있고 한데 연습 문제 삼 장도 풀어보도록 하고 삼 조 조장은, 어, 나를, 어, 나를 찾아오도록 하세요. 내가 연습, 삼 장 연습 문제들, 어, 파일들 정리해서 줄게요. 자, 이상, 어, 삼 장 일 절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있으면 질문하세요.